안녕하십니까? 부광약품 커뮤니케이션 팀의 최창호 부장입니다. 저희 부광약품의 24년 3분기 실적 발표에 참석하여 귀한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발표하실 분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이사인 이재영 사장님께서 하이라이트를 말씀해 주시고, 실적 및 주요 경영 현황은 경영전략본부 본부장인 김성수 부사장님께서, R&D 업데이트는 연구개발본부 본부장인 김지현 전무님께서 진행하실 예정입니다. 본 자료는 부광약품의 미래에 대한 예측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가 아닌 미래의 사건과 관계되는 것으로서 회사가 향후 예상하는 경영 현황 및 재무 실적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전망과 예측에는 불확실성과 위험성이 내재되어 있어 회사의 실제 미래 실적은 예측 정보에 포함된 내용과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내재되어 있는 불확실성과 위험성에는 관련 법규 및 제도의 변경, 전반적인 경영 환경의 변화, 금융시장의 변동 등이 포함됩니다. 오늘 발표는 주요 내용 발표 후 질문과 답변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부분이 있으시면 줌의 채팅창이나 Q&A 메뉴를 통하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전체적인 하이라이트를 말씀드리고 각각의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영 대표이사님께서 하이라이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광약품 대표이사 이재영입니다. 먼저 저희 회사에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오늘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 참석해 주신 위원님들 그리고 투자자님들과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2024년 3분기 실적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3분기에 연결 기준 매출 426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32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전분기 대비해서도 그리고 전년 동기와 대비해서도 대폭 증가한 수치입니다. 2022년 4분기 이후 7분기 만에 연결 기준으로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하였습니다. 사실 정상적인 기업에서 이제 적자를 면한 게 큰 자랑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지난 몇 년간 잘못됐었던 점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정상화 작업이 생각보다는, 그리고 그동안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이나마 이르게 효과를 내고 있다는 점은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별도 기준으로는 4분기 연속 매출액, 영업이익이 모두 증가 중입니다. 이러한 추세를 기반으로 24년 말에는 연결 기준으로도 누적 영업이익 흑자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임직원들 모두 이번 흑자가 일회성 흑자, 단순한 비용 절감에 따른 흑자가 아닌 성장을 동반한 흑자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3분기에는 항정신병 신약 라투다가 8월에 출시되었고, 서울대병원을 비롯하여 주요 상급병원에 리스팅되었습니다. 그리고 병원 약사위원회 심의에 상정된 모든 건들이 100% 통과되고 있어서 당초 계획보다 빠른 투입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병원마다 약사위원회 심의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최대한 빨리 거의 모든 병원에서 라투다가 처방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라투다의 매출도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저희 주요 제품인 덱시드와 치옥타시드 제품군의 처방 성장률은 관련 제품의 시장 성장률을 압도하며 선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약 이외에도 OTC 직거래 사업부를 온라인몰과 CSO로 분리하여 전환하였고, 각각의 채널에서 매출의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이전에 비하여 비약적인 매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관련해서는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자회사와 JV 등 주요 해외 관계사에서 진행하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덴마크 소재 자회사인 콘테라파마는 파킨슨병 아침 무동증 치료제 CP-012가 현재 임상 1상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는 JV인 제규어는 AHR 길항제의 생체 내 효력 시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경퇴행 및 신경염증성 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 프로텍트는 신약 후보 물질의 생체 내 효력 시험을 마치고 결과 분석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외에 저희 회사의 R&D 전략 방향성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기존에 아시다시피 저희 회사가 해외 JV 등의 파이프라인에 좀 집중 투자가 되었다가 큰 성과를 못낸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전에 비해서 저희 자체 연구 개발 역량을 강화하고 국내외, 특히 국내, 그동안 약간 소홀히 했던 국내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한 다양한 형태의 개발 그리고 협력을 추구하고 조금은 더 신중한 투자를 통해 내실을 기하겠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실적 및 주요 경영 현황은 경영전략본부에서, 그리고 R&D 현황은 연구개발본부에서 좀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마지막에 혹시 질문 주시면 지금 이 자리에 관련 부서의 임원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저희가 가능한 한 상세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김성수 본부장님께서 실적 및 주요 경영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광약품 경영전략본부장 김성수 부사장입니다. 2024년 3분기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분기, 2분기에 이어서 별도 및 연결 모두 매출은 증가하였습니다. 별도 기준 3분기 매출은 425억 원, 영업이익 66억 원, 영업이익률 15.5%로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달성하였으며 4분기 연속 매출액, 영업이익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결 기준으로는 3분기 매출 426억 원, 영업이익 32억 원, 영업이익률 7.5%로 7분기 만에 영업이익 흑자 달성을 했습니다. 누적으로도 별도 매출 1,132억 원, 영업이익 110억 원, 연결 매출 1,139억 원, 영업이익 마이너스 3억 원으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2.9% 성장하였고 연간 누적 영업이익 흑자 목표도 달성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4분기에는 라투다의 빠른 종합병원 투입과 당뇨병성 신경병증 치료제인 덱시드, 촉탁시드군의 시장 성장률을 한참 웃도는 성장률과 일반의약품 직거래 온라인 및 CSO 전환으로 인한 매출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24년 누적 영업이익 별도 연결 흑자 전환이라는 목표 달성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 주요 지표도 꾸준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23년 말 대비 24년 9월 말 지표를 비교해보면 매출 채권이 351억 원에서 233억 원으로 33.6% 감소했고 회전일도 101일에서 56일로 대폭 감소했습니다. 할인율은 19.7%에서 15.3%로 4.4%포인트, 반품률도 20.7%에서 1.5%로 19.1%포인트 개선되었습니다. 저희 24년 하반기 주요 경영 활동을 요약하면 전략적 영업 활동과 업무 효율을 통해 연결 기준 3분기 영업이익 흑자 전환 달성 및 4분기 누적 영업이익 흑자 전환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략적 영업 활동에서 첫 번째는 라투다와 관련한 것으로서 3분기에는 서울대학교 병원을 비롯한 주요 상급병원에 빠르게 투입되어 있고 약사 심의에 상정된 모든 병원에서 100% 통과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4분기에는 이를 기반으로 가파른 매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요 상급병원 외에도 주요 정신 전문 병원의 원내 처방을 시작했고 의원 채널도 처방 확대를 위해 CNS 사업부와 의원 사업부가 긴밀하게 협업하고 있습니다. 품절 이슈 관련해서 여러 기사를 보셨을 텐데요. 저희는 의약품 공급 안정을 위해 전사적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효율적 생산을 위해서 주요 품목 중심으로 연속 생산이 가능하도록 3분기에는 칼슘제인 하드칼 츄어블 등의 외부 위탁 생산을 진행하였고 생산 효율성을 더욱 증대시키기 위하여 다른 품목들도 추가적인 위탁처를 물색하고 있습니다.
4분기에는 건조기 등 신규 설비의 가동으로 공급이 더욱 확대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영업 효율이 떨어졌던 OTC를 개선하기 위하여 직거래 사업부를 CSO인 부광메디카로 분사하고 부광약품은 온라인몰 중심으로 운영하는 two 채널 판매 전략을 실행함으로써 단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4분기에는 이러한 성장이 더욱 확대되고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7월부터 도입한 신규 영업 인센티브 제도는 ETC 처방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인 덱시드, 치옥탁시드의 처방 성장률은 9.2%로 시장 성장률 3.5%를 2배 이상으로 압도하고 있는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 중심의 기업 문화를 뿌리내리기 위해서 4분기에도 인센티브 제도를 보완 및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업무 효율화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적재적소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운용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효율화를 달성하기 위해 국내외 원재료 신규 공급업체를 꾸준히 발굴하고 있으며 주요 품목군에서도 큰 성과를 보여주면서 앞으로도 원가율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매출 원가율은 23년도 63.1%에서 24년도 3분기 53.5%로 9.6%포인트 개선되었습니다. 공헌이 기반으로 품목을 재구성하면서 이익률 개선뿐만 아니라 주요 품목의 생산 집중으로 생산성이 개선되었습니다. 매출채권, 재고자산 등 영업 건전성 또한 꾸준한 전사적인 노력 끝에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고 더욱 좋아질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4분기에는 생산뿐만 아니라 물류 또한 효율적인 위탁 물류 시스템을 도입하고 웹오더 시스템과 같은 IT 인프라를 개선하여 업무의 효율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부광약품은 이처럼 빠르고 지속적인 변화에 대응 및 개선을 해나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를 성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주요 경영 활동에 대하여 말씀드렸고, R&D 업데이트는 김지현 본부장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구개발본부 김지현입니다. 2024년 3분기 R&D 업데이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사의 주요 R&D 파이프라인 현황표입니다. 지난 분기와 비교해 R&D 파이프라인의 진도의 변화에 있어 변화된 점은 세 가지입니다. 먼저 조현병 신약 라투다는 정식 출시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장표에서 설명드리겠으나 발매 초반부터 빠르게 한국 시장에 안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이오덱사에 라이센스 아웃했던 MLR1023은 신규 적응증인 1형 당뇨를 목표로 한 캐나다 임상 2A가 정식 개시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지난 분기 처음으로 소개드렸던 컨테라파마의 morning off, 즉 아침 무동증 치료제 CP012에 대해서는 Phase 1b 임상이 시작되어 현재 피험자 모집 중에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설명드린 것이고 IR 자료는 3Q 기준으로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분기가 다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컨테라파마의 또 다른 임상단계 파이프라인 GMO10에 대해서는 비록 당사는 임상을 중단했지만 소수의 한국인 시험군에서 확인된 위약군 대비 통계적 유의한 효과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만한 파트너, 특히 아시아 지역의 파트너를 대상으로 접촉하여 관심 여부를 확인 중에 있습니다. 이외에 언급하지 않은 파이프라인은 계획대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라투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투다는 한국에서 무려 14년 만에 출시된 항정신병제제 신약입니다. 기대가 큰 만큼 당사는 전문적인 별도의 영업조직, 즉 CNS 사업본부를 만들어 라투다를 포함한 CNS 판매에 주력하고 있고, 이를 통해 국내 주요 병원에 빠르게 라투다를 안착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노력에 힘입어 앞서 저희 대표 이사님께도 설명드렸지만 현재 종합병원에서는 서울대, 신촌세브란스, 강북 삼성 등 10개 이상의 종합병원에서 약사심의위원회를 통과하여 코딩이 완료되었으며, 이외에도 전국의 주요 상급 종합병원에서 코딩을 위한 접수 및 심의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이외에도 전문 정신과 병원 그리고 정신과 의원에서도 빠르게 처방이 확산되고 있고, 예를 들어 현재 약 260개의 의원에서 라투다가 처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해외 종속회사 및 공동기업의 운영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테라파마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침 무도증 치료제 CP012가 Phase 1B 단계로 진입하여 피험자 모집을 시작하였습니다. 이 외의 소식으로는 컨테라파마의 한국 지사를 폐쇄하고 덴마크 본사로 기능 이전을 완료하였고, 임상 개발을 강화하기 위해 Chief Medical Officer라고 불리는 최고 의학 책임자 채용을 완료하였습니다. 제규어의 경우에는 면역항암제 AHR inhibitor는 현재 생체 효력 시험 중에 있으며 올해 늦은 하반기 정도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으나 제규어의 설립 파트너사인 아슬란의 재정 악화로 자발적 청산을 7월 17일 발표하였고, 이에 따라 아슬란이 담당했었던 제규어의 업무, 즉 회계, IP, 법무 및 연구개발 진행 관리에 대해서 업무를 부광약품으로 이관 중에 있습니다. 프로텍의 경우에는 치매 치료제 PKR inhibitor에 대해서 생체 효력 시험이 완료되었고, 현재 결과 분석 중에 있어 조만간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으로 예측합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앞서 저희 대표 이사님께서 설명드렸지만 올해 회사가 재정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하지만 회사의 미래 가치 상승을 위해서는 신약 개발에 대한 R&D 투자는 지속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철저하게 비용 효율적 투자, 선별적 투자 및 리스크를 고려한 단계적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용 절감과 신약 개발의 지속이라는 다소 상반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당사는 당사의 유기적 R&D 강화 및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을 지속하고자 합니다. 즉, 국내에서는 당사의 R&D 역량을 강화하여 글로벌 가치 추구를 위한 신약 개발과 국내 영업을 위한 개량 신약 등의 신제품 개발에 힘쓰고 국내에서 제약사, 대학 및 병원 등과의 협력을 통해 빠르고 비용 효율적으로 신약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장표 우측에 지난 8월 아주대 의료원 T2BS 센터와의 공동연구 협약을 체결한 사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이 좋은 예시일 것입니다. 현재 당사는 이 외에도 수개의 기관과 새로운 타겟 및 질환에 대해서 신약 개발 기회를 논의하고 있어서 조만간 추가적으로 희망적인 소식을 들려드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울러 당사는 당사의 오랜 정체성이었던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은 지속하고자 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해외 자회사에서 진행 중인 과제들에 대해서는 빠른 결과 도출 및 빠른 수익 창출을 목표로 하고, 이와는 별도로 새로운 신약 개발 기회를 탐색하고 의료기기 등의 새로운 사업 기회에 대해서도 발굴하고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비록 R&D는 시간이 걸리는 일이지만 희망적인 소식들은 저희가 향후 IR이나 기사를 통해 진척 상황을 계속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금일 준비된 발표 내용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